안녕하세요. How to Set Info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 앞에는 POCO F eight Ultra가 있고 어, 이번 영상에서는 이 기기에서 AI dynamic wallpaper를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기기에는 AI dynamic wallpaper 생성기가 있어서 갤러리에 어떤 정지 사진도 반복되는 애니메이션 wallpaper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럼 설정으로 이동해서 개인화 섹션까지 스크롤 해주세요. 이제 AI dynamic wallpaper를 찾아볼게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 하단을 보세요. 추가로 말씀드리는 걸 깜빡했는데 만약 이번이 AI dynamic wallpaper 기능을 처음 사용하는 거라면 샤오미 계정이나 구글 계정을 연동하고 AI 서비스 이용 약관에 동의하라는 안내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제 오른쪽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새로 만들기를 선택하고 갤러리에서 배경화면으로 사용할 사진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 상단에서 생성을 선택해 주세요. 이제 에이아이가 이미지를 처리해서 결국 다이내믹 애니메이션 배경화면을 생성할 때까지 잠시 기다려야 합니다. 또한 만약 휴대폰에서 다른 작업을 해야 한다면 옵션에서 백그라운드에서 완료를 누를 수 있고 그런 다음 이 페이지로 다시 돌아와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생성이 완료되면 애니메이션 배경화면의 미리 보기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게 되고 미리 보기가 마음에 들면 오른쪽 상단에 적용을 눌러야 합니다. 그럼 이제 적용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제 새로운 애니메이션 배경화면이 있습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콘텐츠를 보시려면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